다 같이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이백팔십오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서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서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예배 드리게 하시니라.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이제 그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쭉 하시고 어, 이 어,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크게 이제 막 아, 벅차오르신 거예요. 감정이 에, 벅차오르셨어요. 그래서 음, 천국에 지금 힘차게 뻗어나가는 거다 말씀하셨죠. 그리고 요한의 제자들이 와가지고 이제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인지도 물어보고 하는 과정 가운데에서 이제 음, 주님께서 어, 이제 이 땅에 오셔서 지금 복음의 사역이 널리 퍼지고 있고 제자들이 다 나가서 지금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또 어, 이제 동네마다 이제 예수님 혼자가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전하고 있으니 이제 쫙 뻗어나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과정 가운데에서 어, 이제 어, 어, 실은 여러 사람들이 이 그 중심에서 벗어났어요. 첫 번째로는 어, 당시에 종교 지도자 그리고 민족의 지도자들이라고 했던 사람들, 제사장, 서기관, 그리고 어, 또 바리새인, 어, 이런 사람들 뿐만 아니라 자기네들은 나름대로 한가닥한다는 어, 그 지도자라고 생각했던 그 종교적 아니면 영적인 지도자, 제야한 지도자들이라고 생각했던 어, 저 세례 요한의 제자들, 그를 따르는 사람들, 이게 다 순서대로, 순서대로 사실은 거의 떨어져 나가는 입장인 거예요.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이 요한의 제자들은요, 그 이제 어, 이 요한이 죽은 다음에도 한 이백 년 정도쯤은 더 공동체를 유지했다 그래요. 아니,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의 공동체를 유지하는 게 그게 옳은 거 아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 안에 들어와야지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 요한의 사명이 그거였는데, 그러니까 메시아로 예수님을 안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 공동체 중에서 물론 그 안에서 예수님께 온 사람들이 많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요한이 전하여준 그 구약 시대의 끝자락을 붙잡고 예수님이 오셨으면 이제 딱 끝나야 되고 요한이 죽었으면 예수님에게는 모든 것이 집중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신 건데 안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도 떨어져 나간 거예요. 일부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저께 살펴본 말씀처럼 주님께서 사역을 하면서 많은 기사와 이적을 행했던 그곳 고라신, 벳새다, 그리고 또 어, 가버나움 이런 갈릴리 지역에 있는 사람 중에 상당한 부분들이 사실은 진정한 예수님의 신앙 안으로는 들어오지 못했어요. 근데 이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 하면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요, 이것들, 이것을, 이 복음을, 이 진리를, 생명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사실을 다 안 받아들인 거 아닙니까? 제대로 받아들이질 않았어요. 예수님 따르는 사람들조차도 신기한 거 봐서 온 거지. 여러분, 그 신령한 것들 막 사모하고 옛날에 우리가 한참 그 어, 어떤 뭐 그러니까 은사들 진짜 뭐 은사 개발해 갖고 뭐 이렇게 배치하는 그런 식의 종류가 아니고 그 이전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 한참 사람들이 은사들을 사모했어요. 하나님께서 또 부어주셨고요. 막 그냥 애들도 다 방언도 하고 뭐, 뭐 환상도 보고 예언도 하고 그냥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사모해가지고 막 와서 기도했어요. 몰라요. 저희 제가 그 신앙생활 할 때 우리 고향교회만 그렇게 했는지 몰라도 예. 하여간 그랬어요. 얼마나 뜨겁게들 기도했는지 몰라요. 밤에 와서 혼자 막 기도하고 이렇게 사모하고 학생들도 막 와서 집에 안 가요. 먼저 교회 와서 그 피곤해도 교회 와갖고 그냥 삼십 분씩 한 시간씩 기도하고 가고 새벽에 새벽에 새벽 기도하고 학교 가고 그랬어요.
근데 그, 어, 이게 그 은사들을 어, 그렇게 받는 걸요, 여러분, 이게 참 어, 사모하고 이런 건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이지만, 그런데 에, 문제는 뭐냐 하면은 예수님을 쫓은 게 아니고 은사 받고 은사 자랑하는 거에 맞들려 갖고 그렇게 하다가 잘못된 사람들도 상당히 있어요. 귀신 들리고, 그리고 또 나중에는 교만해져서, 처음에는 성령의 사역일지 몰라도 나중에 교만해져 가지고요, 막 희한한 사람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어, 이 어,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사람들 중에서 타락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오늘 어, 그러니까 이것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어, 그 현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분명하게 우리가 구별해야 돼요. 아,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도 자기 만족을 하고, 아니면 자기가 원하고 뜻하는 것들 막 일어나는 환상이나 뭐 이런 것들 그냥 쫓아다니고, 자기가 신앙이 영적으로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해. 그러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 만나면, 성령님 내 안에 모시면 그거보다 더한 일들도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그것들을 쫓아다녀서 그것들을 받으면 성령이 내 안에 오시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 필요에 따라서 그거보다 더한 것들도 주시고, 그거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얼마나 다양한데요, 성령의 은사가. 그냥 뭐 성령의 능력은 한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별별 걸 다 부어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숨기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숨기셨어요. 할렐루야. 숨겼다 하니까 좋은 얘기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아멘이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숨겼다고 하는 얘기의 그 핵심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거예요. 복음의 주권자. 사람의 지혜와 지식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지혜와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숨겨졌냐? 그게 아니에요. 완악한 마음 때문에 가려진 거예요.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린아이들과 같은 자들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복음을 만났나요? 예수님 만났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열어주신 거예요. 나타내셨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드러내셨어요. 우리 예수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확 열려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믿게 했어요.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이런 고백이 나오지 않아요? 나 진짜 예수님 사랑합니다. 주님 위해서 나 일하고 싶습니다. 뭐 교회 내가 교회에 뭐 이렇게 막 해서 뭐 일하고 싶어도 말이죠. 내가 교회 주도권을 잡고 내 마음대로 해야 돼. 그게 아니잖아요. 주님 위해서 일하고 싶습니다. 나 진짜 복음을 전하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어디 나와서 그냥 음, 목회를 하면서도 말이죠. 내가 부흥 강사도 되고 막 사람들한테 그냥 와 하면 그냥 막 그냥 은혜 받아갖고 그냥 막 그냥 존경하고 우러러보고 그냥 막 그냥 이렇게 크게 한 건 좀 어? 내가 진짜 하나님 위해서 내가 진짜 해보고 싶습니다. 이게 다 잘 구별해야 돼요. 그게 거룩한 열심은 좋은 거지만, 그러나 주여, 내가 예수님 복음 전하고 싶습니다. 예수님 복음 전하고 싶습니다. 참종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고 주님의 인도를 받고 주님의 사랑 안에 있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에, 그때 가슴에 손을 얹고 나오는 고백들이 뭐냐, 우리 속에서부터 진심으로 나오는 고백들은 주님을 사랑하고 내가 교회를 위해서 내가 진짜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고 하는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일하기를 원하고, 세상에 나가서 내가 높아지고 사람들 앞에서 내가 정말 능력 있는 사람, 이렇게 많은 사람으로 그냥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예수님 복음을 위해서 일하며 복음을 전하, 복음을 위해서 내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도 하고, 복음을 위해서 여러분 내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수욕도 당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 이런 어, 고백이 나온다면 그거는 내가 훌륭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는 열어주셨고 나타내 주셨기 때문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셨다. 우리를 택하시고 열어주신 거예요. 하나님 주권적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는데 우리가 지혜롭거나 아니면은 어, 이제 힘이 있거나 슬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이 연약하고 다시 이야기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자들이고 그것을 받아들일 자들이고 그게 믿음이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가운데 주님 손 붙잡고 언제든지 따라갈 용의가 있는 그런 자들인 것을 주님께서 이제 인정하시고 우리에게 부어주셨다고 하는 것, 열어주셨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 같아서 열어주셨다. 아, 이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옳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이게 아버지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노력을 가지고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열어주심을 통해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게 하나님의 뜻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당시에 유대교를 생각해 보세요. 진짜 종교사회, 종교사회. 그냥 하나님을 반드시 잘 믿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다짐이 그들 속에 그냥 가득 찬 거예요. 율법적인, 율법주의적인 그런 생활이 그게 아주 그냥 깊이 뿌리 박혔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자기 멋대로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할 때는 우상 숭배가 그냥 만연하더니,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멀리하고 말씀을 저버리는 일들이 그냥 비일비재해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는데 한번 호되게 당하고 와가지고는요. 그 다음에 헬라의 치하에서 벗어나고 이제 막 이제 그들이 하나님 제대로 믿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로마의 지배는 받고 있지만, 그러나 로마는 나름대로 좀 느슨하게 헬라처럼 그렇게 완전히 통합하려고 오죽했으면 헬레니즘 문화가 생겼겠어요. 그게 그 사람들이 어 헬라의 문화를 어 헬레니즘 문화가 저 인도까지 다 퍼친 게 헬레니즘 문화래잖아요. 그 여러분 가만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요, 자기 신과 자기 생활 방식과 자기의 전통을 그 옛날에 그렇게 쉽게 어 저 점령군이 들어왔다고 바꾸겠어요? 안 바꿔요. 그걸 왜 바꿉니까? 그거 귀찮게. 여지껏도 잘 살아왔는데 달달달달 볶은 거예요.
그러니 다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다 바꿔버렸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것을 신앙으로 이겨내고 한참 하나님 말씀과 복음의 복음이 아니지 하나님 근데 그게 이제 처음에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작정하고 일어났을 때 그게 복음이에요. 사실 그거 복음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변질이 돼가지고 사람 인간의 유전을 따라서 살아가면서 율법주의적으로 그 행동을 따라서 자기를 의롭게 여기고 자기는 의롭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율법을 지키는 그런 자기 의를 쫓아서 자기 의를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스스로 지혜롭고 어, 슬기 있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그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숨기시고 그런 자기 의와 자기 행실을 통해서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그 주님의 선택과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 안에서 구원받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은혜를 받은 것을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설교를 이렇게 하고 나서 예, 이제 막 사람들이 사실은 은혜 받기를 사모하잖아요. 저도 은혜 받기를 사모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뭐 어디 쓰신다고 그러면 그러면은 과연 그렇게 탁 하고 나서 사람들이 아, 은혜 받았습니다 하고 어, 막 그냥 뭐 그냥 사람들이 다들 그냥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좋아하고 어, 이렇게 됐을 때 그때 그게 아 내가 아 그래도 나 오늘 잘했네. 아 그래도 좀 흔히 하는 얘기, 옛날 목사님들 하는 얘기로 오늘 혼놈 쳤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그게 좋은 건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게 그게 진짜 좋은 건가? 가만 생각해보면 그거 아니거든요. 아, 성령님께서 날 도와주셨구나. 얼마나 가슴이 뿌듯합니까? 내가 주님의 도구가 됐구나. 여러분 무슨 일을 한다면 아, 내가 주님 도구가 됐구나. 내가 주님께 쓰임 받았구나. 내가 오늘 열심히 기도했다면 아, 나 오늘 열심히 기도했다가 아니고 아, 성령님 나를 도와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셨구나. 할렐루야. 그게 같은 일을 해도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했다고 하는 것이 더 기쁘고 즐겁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 좀 말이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뜻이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여러분, 어, 그게 차이가 엄청 나거든요.
오늘 정말 어린아이와 같이 되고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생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십칠 절 말씀도 오늘 말씀이랑 연결해서 전하면 좋은데 내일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이십팔 절에서부터 삼십 절까지는 다른 주제로 한번 더 말씀을 내일 전하도록 똑같이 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권능으로 열어주시고 나타나셔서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걷게 하시고 참 어린아이 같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때로는 사악하고 분별할 줄 모르는 우리를 택하셔서 주님 믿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주님의 성령의 능력과 권세가 우리에게 머물렀기 때문에 작은 것 하나라도 주님 기뻐하시는 것을 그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 가운데 가능했다고 하는 그 사실로 인해서 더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신 것에 대한 기쁨과 감격으로 충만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여러분 음, 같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장화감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 선택을 받았고 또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 손 붙잡고 주님 쓰셨다고 하는 것에 대한 기쁨과 감격으로 충만한 교회, 이런 교회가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아, 또 김, 음, 김주태 집사님 위해서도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